기사 포함 렌트카. 부산 경남 여행의 완벽한 선택. 먼저 대중교통 이용에 불편함과 시간 제약 없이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부산의 복잡한 도로와 교통 문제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스타엘의 기사들은 부산 지역의 정확한 지리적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안전운전을 위해 항상 신경 쓰고 있습니다. 기사 포함 렌트카를 이용하면 여행 중 피로를 덜 느낄 수 있습니다. 즉, 운전에 집중하지 않고 여행을 즐길 수 있어 더욱 편안한 여행이 됩니다. 스타엘과 함께하는 부산 경남 여행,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즐기세요.